자, 오늘 업데이트 리뷰인데 <laughs> 왜곡이 제가 대전에서는 쓰레기다라고 제가 리뷰를 했었는데 협동에서는 그게 아니거든요. 제가 왜 그런지 협동 한번 써보면서 느껴볼 건데, 공어 필드로 갈 거고 공어에다가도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영혼 대신에 왜곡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 멘트를 좀 치면은 이게 왜곡 주사위가 비검의 퍼딜도 늘어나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퍼딜 같은 경우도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가 데미지이기 때문에 이제 어떤 유형의 데미지든 간에 다 딜을 먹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왜곡이 이게 좀 범위가 생각보다 커가지고 이 입구에다가 완전히 가깝게 배치를 해두면은 입구에 닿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스가 나오자마자 왜곡의 그 효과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비검의 퍼디를 이제 굉장히 뻥튀기 시켜가지고 들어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굉장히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공어에다가 또 같이 쓰게 되면은 공어 퍼딜 플러스 그 왜곡의 추가 데미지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아, 이거 진짜 미친 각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요 몇 개월간 좀 재밌는 좀 킹갓 주사위 좀 내달라고 좀 많이 영상에서 좀 많이 징징거렸는데 이게 좀 드디어 나온 것 같아가지고 좀 기쁩니다. 이게 너프를 먹을지는 모르겠는데 뭐 너프를 먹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적어도 이제 다음 너프를 때려도 다음 패치에 너프를 때릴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한 2주에서 3주 정도는 그냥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바로 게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게임에 들어왔고, 일단은 제가 버블을 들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버블 들면은 이게 좀 많이 제가 그렇게까지 쳐다볼 좀 여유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버블을 일단은 빼고 시작을 했는데, 일단 왜곡의 배치도 정해져 있거든요. 요 영상에서 이제 왜곡 배치를 좀 어떻게 하는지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력 가이드는 제가 이미 찍어둔 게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제가 설명 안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배치를 하는 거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배치 사진을 지금 띄워놨고, 일단은 요거는 제가 공어로 들어가는데 콜로세움도 좀 많이들 쓰신 것 같더라고요. 콜로세움도. 일단은 배치 날려주고, 배치가 된 게 없거든요. 제가 보면서 하고 있는데 배치가 된 게 없어가지고 이게 달이 빨리 배치가 좀 돼야지 그게 좀 되는데 달이 배치가 된 게 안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주사위가 너무 거지같이 나와요 지금. <laughs> 아, 이게 그 복구를 안 하고도 2000라운드를 넘긴다고 해요. 공어를 쓰면은. 최종 라운드 몇 나갔는지는 제가 스샷으로 편집할 때 첨부를 해서 <laughs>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끝날 때까지 가면은 예, 이게 아이패드 용량이 있기 때문에 감당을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정도로만 한 30, 한 30, 한 20라 중반까지만 좀 보는 걸로 할까요? 20라 중반까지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저거 검 됐는데. 말하느라고 이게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저기 검 됐죠? 여기 이쪽 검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오른쪽에 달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가 달이 안 나오게 되면은 스킬을 맞습니다. 이게 영혼이가 없기 때문에 영혼 깡딜로도 잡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무조건 달자리가 하나는 배치가 돼 있어야 합니다. 망했네요. <laughs> 저기 달이 나와야 되는데 달이 안 나와가지고. 달? 아, 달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일단은 왜곡에 맞았기 때문에 저기 달이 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은 죽거든. 오케이! 야야, 이거 이게 나와? 잠시만. 와, 저거 잠시만. 이거 그러니까 올릴 건데 이게 좀 쿨이 좀 빨리, 예, 돌아야 되는데 저거 메아리가 하필이면은 지금 쿨타임이, 아, 빨리 이거, 야, 이거 잡을 수 있냐? 이거 좀 운이 좋게 나왔는데 좀 원트만에 좀 갔으면 좋겠거든요. 이거 빨리 쿨 빨리 돌고 일단은 역행 쓰자마자 다 해야 돼요. 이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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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돌고 돌고. 오케이. 일단은 3성짜리 4성짜리까지 올라갔고 한 번 더 쓸게요. 이거 안전빵으로다가. 아, 이러면 무조건 낫지. 못 잡을 리가 없어. 상대분이 15검, 예, 분이시기 때문에. 아, 그치, 그치. 좀 아슬아슬하긴 했지만 오케이, 나쁘지 않죠. 요거는 이렇게 가고 메아리 하나 복사해주고. 자, 배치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 조준경에 7검에 1 눈덩이에 2 왜곡으로, 예, 간다고 합니다. 이게 딜러분들마다 선호하시는 배치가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요 덱을 같이 하실 분을 구하면은 이제 딜러분들한테 여쭤봐가지고 나는 뭐 요 배치로 할 거다, 요 배치로 할 거다, 이거를 좀 두 분이서 상의를 하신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배치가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물어보니까 크루원들한테 여쭤보니까 배치가 좀 많이 나온 것 같아가지고 15검이 제가 스샷을 봤는데 최대 3000라까지 갔거든요. 당연히 버블 복구 없이 간 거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좀 협동의 새로운 메타로 이제 영혼은 안 쓰지 않을까. 물론 뭐 너프를 먹으면은 못 쓰기는 하겠지만 아마 너프 먹을 때까지는 이렇게 쓸 것 같아요. 좀 쓰레기다라고 제가 대전 영상에서는 말씀을 언급을 그렇게 했었는데, 예, 아닙니다. 협동에서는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게 퀀텀도 제가 스샷을 봤는데 퀀텀도 이게 13검이 1000라를 넘긴다고 하고, 제가 어젯밤에 14검분이랑 했었거든요. 근데 복구 안하고 1300, 1400라를 갔습니다. 공어를 쓸 때 이제 14검분이 1400라를 좀 가는 편인데, 근데 이게 굉장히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왜곡을 좀 쓸 것 같습니다. 왜곡이랑 좀 많이 이제 쓸 것 같고, 오케이, 저기 조준경 됐고요. 이게 왜곡을 두 개를 쓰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어쨌거나 이쪽에 하나는 있어야지 보스 스킬을 받고, 여기 라인 쪽에도 하나가 있어야지만 그 슬라임이 분열을 했을 때 굉장히 안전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왜곡을 이렇게 두 개는 무조건 쓰는 추세예요. 마무리 멘트를 그냥 안 하고 녹화를 끊을 수도 있어가지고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자, 어느 정도 라운드를 올라온 상태고 이제 강다상을 좀 많이들 까는 추세인 것 같아요. 예, 강다상을 까서 이제 레벨업, 저기 클래스업을 좀 많이 해가지고 왜곡 10클, 11클 분들이 좀 많아지신 것 같은데, 상대분은 왜곡 11클래스 딜러분이시고, 왜곡이 클래스 업하는 거에 따라서 그 추가 데미지가 늘어나는 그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죠. 클래스가 높으면 높을수록 당연히 좋아요, 왜곡. 저는 왜곡이 7클인데 제가 나중에 제 스펙으로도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3군도 퀀텀으로 썼을 때 1000라운드를 넘어간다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었죠. 네, 궁금하긴 해서 제 걸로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와, 지금 방금 보셨다시피 공어에다가 왜곡까지 있으니까 지금 317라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의 100라운드만큼 순삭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야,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이게. 공어까지 있으면은 와, 미쳐 미쳐. 이게 공어 2배 플러스 왜곡 데미지까지 곱해가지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와, 진짜 엄청나죠. 자, 타이밍이 공어랑 딱 맞죠? 자, 보면은 와, 야, 방금 야, 침묵 순삭되는 그 수준이 와, 지금 진짜 거의 한 100웨이브도 안 되는 진짜 수준이었죠. 와, 방금 침묵 순삭 저거는 미쳤네. 이게 바실 그리고 왜곡이 이게 바실 미니보스에는 적용이 안 되는, 그런 버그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바실 미니보스에 적용이 안 되면 문제가 슬라임한테 적용이 안 된다는 거겠죠. 그러면은 이게 슬라임한테 적용이 안 되면은 슬라임이 빨리 분열을 못하고 좀 빨리 들어가 버릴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슬라임이 분열이 됐을 때 미니보스한테는 정상적으로 그 왜곡 추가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녹화 날은 금요일인데 금요일에 요게 패치가 됐다고는 아직 공지사항이 올라온 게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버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영상은 아마 토요일이나 일요일쯤에 올라갈 것 같은데, 이 왜곡 주사위 대전 리뷰 영상에서 강화를 제가 예고를 했었죠. 그 영상 후반부에 강화를 예고를 좀 했었는데, 그건 말고 아마 요게 먼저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원래 강화 밸런스 패치된 거를 먼저 올리려고 했는데 요 덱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핫해가지고 요거를 좀 먼저 올려드리는 게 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 스펙으로도 좀 해볼 가치는 있을 것 같아서 퀀텀으로 들어갈 거고, 혹시 서포트 하실 분 계시면은 예, 아래 보이는 링크로 들어오셔가지고 남겨주시면은 저랑 저기 뭐야 퀀텀 덱 한번 라운드 체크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협동이스 안 아까우신 분들만 예, 서포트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물이 제가 원래 이번 업데이트 때 선물이 나온다고 예상을 했었는데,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작년에는 그 해 마지막 패치 때 선물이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마지막 패치가 아니었죠. 12월 첫 주 때 패치가 됐기 때문에 마지막 패치가 하나 또 남아있기 때문에 12월 중순에 랜덤다이스 이제 2024년 마지막 패치가 남아있죠. 이제 아마 그때 선물이 나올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선물이 나오면은 15클래스 선물 주사위분을 제가 섭외를 해가지고 15클래스 선물로 시간을 진짜 겁나게 끈 다음에 한 판에 몇 개가 모이는지 한번 제가 체크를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판에 선물 주사 이벤트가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15클래스 선물 주사위분 제가 섭외를 한 다음에 체크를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선물이 무조건 나올 거야. 이게 안 나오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얘네가 1년에 한 번씩은 무조건 선물을 하고 있고 그 쿨타임이 바로 다음 패치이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선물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 하면은 좀, 네. 만약에 다음 패치 노트가 떴는데 선물이 안 나왔다. 그러면 이제 그 공식 유튜브 채널 댓글 들어가셔가지고, 예, 쌍 욕 한 바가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무튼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물은 다음 패치 때 할 것 같다. 네, 무튼 여기까지 왜곡주사위 협동전. 자, 슬라임. 와, 슬라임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조준경도 있어가지고 완전히 빠바바방 쏘니까 슬라임도 순삭이죠. 예, 공어까지 있으니까 시너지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자, 여기까지. 오늘은 제가 왜곡주사위가 협동에서는 굉장히 핫하다 해가지고 협동에서 한번 써봤는데 여기까지 협동전 왜곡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이 다음 영상은 강화주사위 밸런스 패치 리뷰 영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강화가 난도질을 좀 심하게 당했죠, 요번에. 굉장히 좀 충격을 많이 먹었는데 무튼 강화주사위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